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삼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을 묵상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습니다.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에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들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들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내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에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십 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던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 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마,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우리 어제, 어, 속죄일에 아론이 몸을 씻고 세마포 옷을 입었던 부분, 그리고 나서 속죄일의 의식들을 거행했던 모습을 보는데, 오늘은 이제 그 일이 끝나고 나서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옷이라고 말하는 이 그 속죄일에 입었던 그 옷을 이제 벗어두고 자기 몸을 거룩한 곳에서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자기 옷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제사장들이 입었던 옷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속죄일의 임무를 마치고 다시 제사, 대제사장의 직분으로, 이제 일상의 직분으로 돌아와서 자기와 백성들을 위한 번제를 드리는 거죠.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백-, 이제 속죄하고, 또 이제 제-, 그 속죄 제물들은 제단에서 불사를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사장들이 했던 역할들이 하루에 두 번씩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헌신과 하나님에 대한 의뢰를 표현하는 그런 제사를 드렸던 이 제사를 다시 드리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으로 돌아가는데 일상으로 돌아가기 전에 너희 몸을 씻어서 정결하게 하고 네 일상의 옷을 입고 네가 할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아론을 이야기하고 있고, 속죄일에 이제 이 아론이 그 대표적으로 그 일들을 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맨 마지막에 이제 소, 염소 두 마리가 있을 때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드리고 한 마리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가지고 있다가 아사셀이라고 광야로 떠나보내는 어 이제 그 의식에 참여했던 염소가 있었는데 그 염소를 데리고 이제 광야로 나아가서 돌아오지 못하도록 염소를 광야로 떠나보내는 그 일을 담당했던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옷을 빨고 몸을 씻은 후에 진영으로 들어간다. 다시 이제 일상으로 들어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첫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속죄일이 끝나고 그 속죄일이 끝난 후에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때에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서 몸을 씻고 정결하게 한 후에 너희들의 일상의 옷을 입고 어 너희들의 일상으로 돌아가라. 이제 그 이야기를 오늘 첫 번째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속죄일의 의식에 참여한 아론과 염소를 광야에 보낸 자는 몸을 씻고 정결한 후에 진영으로 들어갈지니라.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 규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규례는 속죄일에 대한 규례인 거죠. 그러면 일 년에 하루 속죄일이라고 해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그 죄를 살아있는 염소에게 이전시켜서 그 염소가 광야를 떠, 광야로 떠나가게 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이스라엘에게서 멀리하게 하셨다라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회복을 기억해내는 그, 그 이제 회복일이라고 하는 것, 그날이 바로 이제 일곱째 날 십 일이라는 것입니다. 일곱째라고 하는 게 이제 칠월인 거니까요. 칠이라는 숫자가 반복되어지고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죠. 칠이라고 하는 숫자에 십 일인데요. 그달 십 일에라고 이제 말하는데 아마 이거 이 날도 아마 안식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너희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 그래서 속죄일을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규정하고 그 날에는 너희들이 스스로 괴롭게 하라라는 표현이 나오죠. 새롭게 괴롭, 스스로 괴롭게 하라는 이야기는 이제 금식한다라는 뜻일 수도 있고 어떤 일들을 멈추는 거죠. 정말로 나에게 필요한 어떤 일들이 있는데 그것이 특별히 나와 육체와 관련되어져서 아니면 내 생존과 관련돼서 정말 중요한 일들이 있는데 그 일들을 멈춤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회개하는 표현을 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 일도 하지 말되 이것은 안식일의 가장 기본적이고 이 대상에는 모든 사람이 다 연결되어지는 거죠. 본토인이든지 너희들 중에 거류하던 거류민이든지, 이 거류민이라고 하는 나그네나 이방인으로 들어와서 이스라엘 중에 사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이 안식일이라고 유대인들이 다 쉬는 그날에 누가 그들을 대신하여 일을 했을까? 아마 이 거류민들이 그 일들을 했을 겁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서 성지순례를 하다 보면 안식일을 만날 때에 안식일이 되는 날에는 유대인들이 안식일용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모든 층마다 자동으로 설 수 있게 해놓는, 시간이 늦지만 그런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거나 급해서 이제 여행객들이 사용하는 그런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유대인들은 이제 눈치로 이게 그 다 상대방에게 일을 하도록 시키면 안 되니까 눈치로 자기가 몇 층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암시해서 그 버튼을 눌러주게 하거든요. 그래서 여행객들이 이제 엘리베이터를 멈추는 버튼을 눌러주게 하는데, 이것처럼 이 거류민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난민들, 또 음식을 구해서 예루스, 이스라엘로 들어왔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일을 쉬고 모든 걸 멈출 때에 어, 나머지 일상에 돌아가는 기본적인 노동력은 아마 이 사람들이 제공했을 텐데 그 사람들 또한 멈추라라고 말하는 거니까 이스라엘이 이 속죄일에는 온 사회가 모든 행동들이 스탑하는 어떤 부분들인 거죠. 그런 부분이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것과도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너희가 너희, 너희가 그 너희를 위하여, 그죠? 그날에 이 속죄일에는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할 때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케 하는 날. 그래서 너희의 모든 죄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사라지고 정, 음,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되는 그 날에 대해서 강조하고 그것이 영원한 규례로 너희들이 지켜야 한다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 속죄일에 대해서 정확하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곱째 날 십 일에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스라엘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을 쉬게 하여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 지키라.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이제 다른 영원한 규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시 이제 영원한 규례, 지킬 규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이제 아버지를 대신하여라고 말하는 거니까 아론의 아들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죠. 그래서 아버지를 대신하여 이제 대제사장으로 위임을 받아, 아니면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제사장인 거니까 아론의 아들들에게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그들은 세마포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에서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여전히 이제 속죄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고백하고 그 죄가 떠남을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그 죄 때문에 더럽혀졌을, 오염되어졌을 하나님의 성소라고 하는 그 영역 또한 이제 동일하게 속죄되어지고 청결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지성소 앞에 그 희생양이나 염소의 피를 뿌린다든지 또 그 피를 번제단의 네 귀퉁이에 바른다든지 이제 이런 것을 통해서 속죄라고 하는 거룩함을 회복해내는 일들을 하는데, 그 일들에 대해서 이제 그 다음 제사장이죠. 아론이 아니고 아론의 아들이나 또 그 다음에 뭐 삼 대째 뭐 손자라 증손자든지, 왜냐하면 이 속죄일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까 이 제사장의 직분들도 연결되어져서 계속적으로 이 일들을 해야 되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담당하는 제사장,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속죄일에는 세마포 옷을 입고 어, 뭐 화려한 장식이 있는 대제사장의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이 백성들과 이렇게 동일시 되어지는데 그들을 대표하기 위해서 깨끗한 옷을 입고 나와서 이 속죄일에 했던 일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그 명령을 그대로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이 일을 이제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했다라고 이 첫 번째 first generation에서 순종되어졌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자는 거룩한 옷을 입고 성소와 기물을 속죄하고 다른 제사장들과 회중을 위해 속죄하되 일 년에 한 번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위하여 속죄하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속죄일의 의식을 마친 후 아론은 속죄일의 복장을 벗고 몸을 씻은 후 대제사장의 옷을 갖춰 입고 자신의 직무를 재개하여 일상으로 돌아간다. 아사셀 염소를 광야에 데려가 떠나보낸 일을 맡은 사람도 마찬가지로 일상에 돌아가기 위해 옷을 빨고 몸을 씻는다. 다음 해의 속죄일이 되기까지 자신들에게 주어진 일상에서 성실하게 살아가야 한다. 두 사람으로 대표되어지는 이스라엘에게 또 한 해의 은혜가 주어진다. 마치 주일의 예배가 끝나면 한 주간의 삶이 시작되는 것과도 같다. 나에게 주어진 오늘은 그냥 기계적인 자연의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로 예배하게 하셨던 나를 일상에서 살도록 주는 은혜의 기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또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하게 되는 그 날까지 나에게 주어진 오늘이라는 이 기회를 어떻게 잡고 사용할 수 있을지. 오늘은 은혜의 새 아침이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속죄일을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칭한다. 이 날에는 이스라엘에 거하는 모든 사람이 참여해야 한다. 일을 멈춰야 한다. 일을 멈추는 것이 어쩌면 스스로를 괴롭게 한다는 금욕과 절제의 가장 현실적인 표현이 아닐까. 일하지 않으면 불안한 것은 내일이 오늘의 결과이며 오늘 내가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 그 결과로 내일을 편안하게 쉴 수 있을 것이라는 백일몽의 소망 때문이 아닐까 싶다. 하지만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면 오늘 성실하게 땀을 흘릴 뿐 아니라 내 믿음을 고백하기 위해 하루를 쉬고 일을 멈출 수 있는 자유로움 또한 나에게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닐까. 스스로를 괴롭게 하여 쉬는 일년의 하루의 의미를 생각해 본다. 가장 기본적인 생명의 수단, 원초적인 즐거움과 필요를 채우는 일을 멈추고 영이신 하나님 앞에서 내 전인이 전심으로 서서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고 내 일상을 성실하게 살아오지 못함을 반성하고 새로움을 결단하는 시간의 필요성에 대해 생각해 본다.
나를 넘어서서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고 함께 더 나은 오늘과 내일을 은혜로 회복해내려고 하는 이 믿음의 쉼이 필요한 시대를 살고 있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일 년에 단 하루 한 번이지만 이 속죄일을 통해 사회적 불의와 공의가 고백되어지고 공동체의 죄를 나의 죄와 동일시하여 고백하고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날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필요하다고 생각든다. 하나님의 성소를 회복하고 거룩하게 하는 믿음과 사랑의 노동이 필요하다. 이십일 세기 오늘 이 속죄일의 의미는 어쩌면 일 년에 하루 단 한 번이라도 그날에는 금식하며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서 서로의 용서를 구하고 용서하며 사회적 불의와 이 세상의 구조적인 악과 고통에 대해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시간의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까. 우리 교회에서 이 속죄일의 의미를 담은 기도회 혹은 연합기도회가 가능할까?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일 년에 하루 한 번이라도 내 분주함을 멈추고 내 마음을 근신하고 일상의 필요를 채우려는 노동과, 노력과 노동을 멈추고 이 세상을 두루 살피며 타인들의 눈물과 고통에 함께 마음 아파하는 날을 갖기를 원합니다. 내 일상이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의 기회이며 그래서 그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깨달음 앞에 성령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공동체의 연합과 한 신앙의 원리를 이십일 세기 지금 여기서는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내 개인의 삶의 영역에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일상의 삶과 성실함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국의 정치, 경제, 종교적인 상황 속에 하나님의 임재와 일하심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크라이나와 세상 곳곳에서 구조적인 악과 폭력에 의해 눈물을 흘리는 연약한 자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합니다. 은혜와 임재, 회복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기를 기도합니다. 내 마음과 내 일상의 작은 부분이 그들을 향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